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자, 오늘은 비덴트 종목 분석을 해볼 텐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어느 정도 이만 칠천오백 원의 저항을 맞고 영 점 삼구 퍼센트, 자, 영 퍼센트대의 보합을, 자, 보합으로 자, 끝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긍정적으로 바라볼 건요. 오늘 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요. 자, 미증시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요. 자, 일단은 이만 칠천오백 원을 찍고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한번 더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조금 이따 더 설명을 드리겠고요. 오늘은 자, 비덴트 분석과 매매 시나리오, 시장과 동향을 파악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서요. 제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십이월 무료 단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 팔육오칠로 단타, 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무료로 단타, 단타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로 자, 단타 또는 급등주, 급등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먼저 시황을 볼 텐데 미국 증시는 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로는 몇 가지 예를 들을 수 있는데요. 자, 명확한 이유는 아직은 없는 가운데, 명확한 이유가 없는 가운데 첫 번째로는 모더나와 화이자 부스터만 맞으면 자, 오미크론 예방을 할 수 있다는 자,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미크론에 대한 악재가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라고 첫 번째, 첫 번째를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바이든이 인프라 확장을 위한 이천육백이십삼조 원에 대해서 자, 한 명 의원이 반대를 해서 이 부분이 어제는 악재로 끼쳤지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는 희망이 보인다라고 해서요. 자, 이러한 인프라 예산안이 통과가 임박했다라는 호재도 미국 증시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하나의 요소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락을 너무 했기 때문에, 너무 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어느 정도 반등을 기술적인 이유로, 기술적인 이유로 주가 흐름이 하락을 너무 했기 때문에 이제 오를, 오를 그러한 타이밍이라 올랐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세 가지 요소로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똑같이 국내도, 국내도 대부분, 대부분 바이오와 자, 제약, 헬스케어 이런 섹터 제외를 하고는요, 모두 반등을, 반등을 하는 자, 그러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 비덴트 또한 장중 사 점 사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가 자, 저항선을 맞고 지금 다시 한번 자, 내려가는 추세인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과 어느 정도 이십일선과 이격이 벌어지면은 다시 좁혀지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선이 내려올 때 자, 이십일선과 맞물리는 자, 이 정도가 되겠죠. 이때 다시 한번 반등, 자, 반등의 기회가 분명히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 가지 매매 시나리오랑 여러 가지 매매 시나리오랑 자, 전략적으로 자, 매매 타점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분석자료, 분석자료 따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숫자 오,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비덴트 분석자료랑 매매 시나리오 매일매일 업데이트한 내용을 무료로 자, 무료로 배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명이랑 종목명이랑 자, 평단가 그리고 궁금한 점 자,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자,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그리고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인을 먼저 보실게요. 자, 코인을 보시면요. 바로 빗썸이 자, 비덴트의, 비덴트의 자, 지분을 많이 넘겨줬죠. 그래서 비덴트가 자, 코인 빗썸의 지분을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자, 일 대 주죠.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비덴트가 바로 코인과 커플링돼서 주가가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천만 원 중반에서 최근에 코인까지 나스닥 그리고 기술주 상승하면서 커플링돼서 오늘 육천만 원으로 다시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와 마찬가지로 비덴트도 어느 정도 주가가 그렇죠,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악재가 하나둘씩 소화가 되면서요. 자, 이렇게 반등, 반등을 하는 자, 비트코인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비덴트 또한 이제는 올라갈 수 있는 자, 재료들이 하나둘씩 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악재가 소멸되면 뭐다? 그렇죠. 상승의 기회가 점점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자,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지만 자, 소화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자, 이십일선과 자, 육십일선 이 부분이 만나는 자, 그 지점에 그 지점에 크게 상승이 나올 패턴을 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그리고 자, 재료 재료와 시황, 시황까지 같이 녹여서 제가 매매 시나리오와 매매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마시고 숫자 오 아래 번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만 보시더라도요. 계속해서 오늘도 자, 기관과 투신, 자, 투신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은 살짝 외국인이 팔고 있지만 어느 정도 개미를 털기 위한 모션을 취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자, 기관과 투신이 들어온다는 거는 앞으로도 자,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자, 기관이 이렇게 들어오고 투신도 들어오고 그리고 보험도 들어오고 금융투자 들어오고 그리고 사모펀드, 자, 이렇게 보시면 다 빨간색이잖아요. 그죠? 그만큼 수량이 다 많이 쌓여 있다. 그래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자, 근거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얼마 전 십이월 십구일 뉴스만 보더라도요. 계속해서 외국인이 자, 비덴트 일 순위로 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이 부분은 상승을 하잖아요. 세력들이 들어오면 결국 주가는 누가 올린다? 그렇죠. 외국인이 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관심이 관심이 쏠리는, 수급이 쏠리는 자, 비덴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덴트 아주 좋은 호재들만 쌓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적으로 매매 시나리오대로 매, 매수 타점 잡아가시면서 저랑 같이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그쵸, 자, 비덴트, 자, 빗썸 금융위가 승인이 됐기 때문에요. 국내에서 네 개의 거래소만 정식으로 승, 승인이 돼 있고요. 코인 거래소가. 그리고 그 중에 top, top 투 중에 하나인 거래소입니다. 첫 번째는 업비트 또는 빗썸이 되고요. 두 번째가 업비트 또는 빗썸이기 때문에 이게 이강체제로, 이강체제로 서로 서로 일 등을 다투고 있는 자, 그러한 코인 거래소입니다. 그 외에는 하나 자, 코빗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코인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두 개의 거래소보다 업비트와 빗썸 이용자가 제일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두 개, 두 개의 자, 캐시 카우의 역할을 하는 거래소, 자, 빗썸의 지분 인수가 아주 중요하고요. 이게 돈이 되기 때문에 모두 다 비덴트, 이 중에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비덴트가 바로 바로 주가가 같이 커플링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가상자산 과세 유세법이 일 년 더 연기되면서 이천이십이 년이 아닌 이천이십삼 년으로, 이십삼 년으로 연계되면서 여러분들 코인 거래가 더 활발할 수 있는 자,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비덴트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자, 빗썸 외에도 코인 투자 외에도 엔에프티 사업에 뛰어들면서요. 메타버스와 같이 초록뱀 미디어에 돈을 투자를 해서 같이 사업을 진출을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요. 자, 바로 엔에프티 메타그룹 조직도인데요. 바로 최강진 전문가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초록뱀 미디어를 중심으로 해서요. 자, 이런 회사들이 다 돈을, 돈을 팔백억을 투자를 해서 이러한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사업에 진출을 했고요. 이 중에 바로 비덴트, 비덴트도 오십억에 투자를 하면서 초록뱀 미디어와 같은 그룹 조직을 더욱더 단단, 단단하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런 뉴스를 보시면요. 업비트가 최근에 엔에프티, 엔에프티를 통한 사업을 확장을 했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엔에프티 경매 있죠. 자, 경매를 통해서요, 수수료를 얻잖아요. 상품을 구매할 때. 코인과 마찬가지로 엔에프티, 자, 이런 엔에프티를 자, 판매를 했을 때, 상품을 판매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한 수수료, 수수료 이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수익, 수익 채널을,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자, 빗썸 또한 업비트처럼, 업비트처럼 또 한번 엔에프티를 통한 아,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을 확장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어떤가요? 그렇죠. 빗썸 아주 좋은 종목이고요. 자, 비덴트, 비덴트 그만큼 많은 세력들이 지분을 얻기 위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아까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자, 보면요.
유증 참여 기업으로 비덴트, 위메이드, 와이지플러스, 버킷스튜디오, 빗썸, 롯데홈쇼핑, 초록뱀 컴퍼니, 이 회사들이 어느 정도 초록뱀 미디어를 가운데에 두고요, 같이 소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만큼 서로의 대표들끼리 저희가 모르는 오가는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매매 시나리오에 자세하게 다뤘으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만 보시고, 자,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 매매 시나리오와 분석 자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지금 빗썸 홀딩스죠. 자, 황금알을 낳는 자, 빗썸 홀딩스, 자, 빗썸 코리아의 자, 지분을 위해서 지금 비덴트, 비덴트를 지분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비덴트가 계속해서 빗썸, 빗썸의 자, 지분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이정훈이라는 전 빗썸 의장이 김병건 그룹 회장과 다툽니다. 어떤 코인 상장 이후로 그 코인을 상장했을 때 남은 돈으로 자, 공동으로 빗썸에 대한 지분을 같이 사자 했을 때 이정훈 전 빗썸 의장이 비엑스에이 코인이라는 걸 상장을 안 시킵니다. 계속 지연을 하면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 고소를 소송을 해서요. 지금 현재 이정훈 의장이 이심, 이심을 자, 패소를 하고요. 현재 삼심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삼심은 보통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삼심이 뒤집어지지 않으면 이정훈 전 빗썸 의장의 자, 지분들이, 지분들이 어느 정도 김병건 그룹 회장으로 자, 분리돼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정훈 전 빗썸 의장이 비덴트 쪽으로 계속해서 지분을 다 넘기고 있는 자, 그러한 자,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비덴트와 이정훈 전 빗썸 의장 자, 사단들 보이죠? 이렇게 자, 이러한 관계 사람들이 서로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반해서 반해서 대결 구도를 펼치고 있는 게 바로 김병건 그룹 회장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에 여기에 초록뱀 미디어를 바탕으로 이런 회사들이 다 묶여 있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김병건 회장은 혼자 고립되어 있다라고 보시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이 어느 정도 추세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 비덴트가 빗썸 홀딩스를 컨트롤하게끔 서로 얘기가 좀 되고 있다라고 내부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덴트의 여러분 최대 주주가 누구죠? 바로 인바이오젠이고요. 그리고 십구 퍼센트 지분을 최근에 올렸습니다. 투자를 더 하면서 올리고요. 자, 이러한 지분을 어떻게 쌓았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니셜 일 호, 삼 호 투자조합이요. 버킷스튜디오의 최대 주주고요. 또 한 번의 인바이오젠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지원 대표라는 사람이 이렇게 투자 회사를 갖고 있고요. 여기에 지분 사십 퍼센트를 버킷스튜디오, 그리고 또 버킷스튜디오의 사십 퍼센트를 인바이오젠, 그리고 인바이오젠의 십구 퍼센트 지분을 비덴트, 이런 식으로 돈을 계속 투자를 하면서요. 유상증자 그리고 전환사채를 쓰면서요. 이렇게 돈을 바로 비덴트로 흘러 들어 들려 죄송합니다. 돈을 비덴트로 흘려 보내면서 결국 빗썸 홀딩스 지배를 위한 계획을 두텁게 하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 아주 재밌죠? 이렇게 현금 흐름 구조와 자, 이런 관계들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비덴트 조금 더 깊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매매 시나리오 이렇게 받아보시고요. 계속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흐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지금 만나고 있는 자, 그러한 가운데 큰 상승이 올 확률이 크고요. 일단은 이만 칠천오백 원, 자, 한번 저항을 자, 받고 다시 내려갔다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고요. 이 앞에 있는 매물대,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요, 적어도 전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알아야 될 상황, 바로 전환사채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벌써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환사채가 자, 어느 정도 이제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사채꾼들이 이 가격을 행사를 해버리면요, 시장에 한 주당 칠천 원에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매, 매도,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시장에 쏟아지면요, 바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주가가 희석이 돼서 여러분들 주주들이 어느 정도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전환 행사를 할 때 미리 이 주 정도 공지를 하고요. 자, 이 주 공지를 하고 이렇게 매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비덴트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럼 저만 믿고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여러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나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화 주셔도 되고요. 문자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도 최강진 전문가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